서울 지역 많게는 시간당 팔만 원의 스포츠 강사 파트타임을 모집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스팜티비의 혜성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작년에 취득한 생활 스포츠 지도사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 합니다. 우리 그 농업을 준비하는 청년 창업농분들, 이 스포츠 지도사 자격증 취득하시면 여러모로 굉장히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려 합니다. 일단 생활 스포츠 지도사가 무엇이냐 하면 국가 공인 자격증이고요. 이 생활 스포츠 자격증을 취득을 하면 학교, 직장, 그리고 지역사회, 체육단체, 어떤 이러한 곳에서 합법적으로 지도사로서 근무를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파트타임의 어떤 프리랜서로서 어, 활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농업을 하면서 이러한 생활 스포츠 지도사가 좋다고 이야기를 하느냐 하면은, 일반적으로 교육청이라든지 이러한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학교마다 스포츠 클럽 강사를 모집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적게는 시간당 이만 원에서 삼만 원, 서울 지역 많게는 시간당 팔만 원의 스포츠 강사 파트타임을 모집을 합니다. 일단 교육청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농촌 지역에 이러한 생활 스포츠 지도사 어떤 채용 관련 공고들이 없어요. 그 이유가 무엇이면 농촌에는 이 스포츠 지도사에 대한 수요가 없기 때문에 학교에서도 개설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따라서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우리가 이 생활 스포츠 지도사를 가지고 또 농촌에서 농업을 하다 보면 분명히 기회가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역으로 우리가 학교 측에 내가 이러한 자격이 있고 아이들을 가리킬 수 있는 라이센스가 있기 때문에 학교 내에 희망자를 조사를 해서 이 스포츠 클럽을 개설을 해달라고 먼저 제안을 또 할 수가 있고, 또 우리가 돈을 버는 목적 말고도 이 라이센스를 가지고 이 농촌 지역에서 재능 기부를 할 수 있는 어, 그러한 부분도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이 자격을 따는데 동기부여가 있어야겠죠. 제가 왜 말씀을 드리냐면 우리 청년 창업농 선정되신 분들은 일 년에 약 백 시간 정도의 교육을 이수를 해야 되죠. 하지만 생활 스포츠 지도사 자격증이 있으면 시간을 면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청년 창업농 제도가 생긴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이 생활 스포츠 지도사 자격증에 점수를 부여하는 등급을 일 급을 배정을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농정원 담당자분께 이 생활 스포츠 지도사 일 급을 따기 위해선 일 년간의 과정에 이 급을 취득을 하고, 그리고 관련 종에 삼 년간 있어야지만 일 급을 딸 수 있는 자격이 된다는 부분을 언급을 해서 올해부터는 생활스포츠 지도사 이 급도 교육시간으로 인정을 해달라고 요청을 드렸습니다. 아울러 생활스포츠 지도사 이 급뿐만 아니고 유소년 지도사, 노인 지도사, 장애인 지도사, 어, 이러한 것 같이 이 스포츠 지도사 자격증에 대한 부분들의 저의 의견을 전달을 했고요. 어, 이천이십 년도에 이 생활스포츠 지도사 이 급이 반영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앞으로는 충분히 농업을 준비하시는 청년분들 도전해 볼 만한 자격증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또 농업뿐만 아니고 이 생활스포츠 지도사 이 자격이 우리 일상에 굉장히 많이 필요로 해요. 지금 웬만한 초중고 학교 내에 스포츠 클럽 없는 데가 없죠. 각 지역 교육청에 들어가시면은 이 구인 공고를 보시면 생활 스포츠 지도사 파트타임 일주일에 일, 이 회에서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뭐 시급 단위로 모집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또 다들 아시겠지만 우리 청년 창업농이나 이 농업으로 인정을 해주는 그 농업 외 수익에 어, 절대 들어갈 수가 없어요. 이 파트타임으로 연 삼천칠백만 원 이상 벌 수도 없을 뿐더러 이 사 대 보험 조건인 월 육십 시간 이상 근무만 하지 않는다면 충분히 농업을 하시면서 농업 관련 혜택을 받으시면서 생활 스포츠 지도사로서 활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자격증이죠. 그래서 종목이 굉장히 많아요. 총 보시는 바와 같이 오십사 개의 종목에 대한 생활 스포츠 지도사 어, 자격이 있고요. 저는 축구 이 급을 취득을 했고, 사실 저는 이제 대기업 다니던 시절에 골프를 좀 쳤기 때문에 골프를 좀 준비를 했어요. 하지만 이 골프로서 스포츠 지도사 이 급을 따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일단 필기야 뭐 같은 과목이기 때문에 공부해서 딴다 하지만 골프 실기 같은 경우는 일 년에 딱 시험을 한 번 보는 것도 그렇고, 실제 실기 시험이 강촌에 있는 실제 골프장에 가서 아홉 개의 홀에 사십일 타 그 안에 들어와야지만 실기가 통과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구술 면접이 있고 연수 과정이 있는 겁니다. 골프 같은 경우는 정말 제 생각에는 한 싱글 정도 치셔야지 생활 스포츠 지도사 이 급을 딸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그래 도전을 하다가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에 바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스포츠 중 하나인 축구를 준비를 했던 겁니다. 저는 축구를 십구 년도 일월에 따겠다고 마음을 먹고 일월부터 사월까지 약 삼 개월간 뭐, 뭐 짬짬이 그 필기시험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필기시험을 합격하고 나서는 이 실기시험까지 한 몇 달 있죠. 몇 달 동안 정말 시간 날 때마다 새벽 다섯 시 아이들 학교 나오기 전에 학교 운동장 가서 몰래 연습하고 그러다 보니까 충분히 딸 수 있겠더라고요. 저는 사실 축구를 배워본 적도 없고 사실 중고등학교 때까지는 농구만 했었고 축구는 그렇게 관심도 없었던 스포츠인데 대학교 들어와서 축구에 대한 흥미가 생기고 그때부터 뭐 일주일에 한두 번 운동한 게 답니다. 사실 리프팅도 그렇게 잘 하지 못했어요. 어, 지금 유튜브나 이런 쪽에서 축구 전문 유튜버 분들의 그 기본기 강좌, 어, 이런 것들을 보면서 연습을 많이 했고, 그래서 리프팅은 뭐 체력만 되면 한 오백 개까지도 그냥 무난히 지금은 할 수 있는 정도 올라왔습니다. 어디까지나 이것도 시험이기 때문에 실기 같은 경우는 본인이 약한 과목들이 있을 거예요. 약한 부분을 좀 보완을 하고 자기가 만점 받을 수 있는 종목은 확실히 만점을 받아줘야 됩니다.
본인이 좋아하는 운동이 있거나 잘하는 운동이 있으면 생활스포츠 지도사 시간 되실 때 조금씩 준비하셔서 전 취득하시는 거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어, 보통 사월에 필기시험이 있으니까 지금부터 조금씩 준비하셔도 충분히 취득을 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요. 또 이 시험이 좀 어려운 것 중 하나가 일 년에 딱 한 번밖에 없고 사월에 필기를 시작을 해서 칠월에 실기시험, 구술 면접시험이 있고 그 다음에 시월까지 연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일 년 과정의 라이센스예요. 따기가 굉장히 어려운 자격증 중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 계획을 철저히 하셔서 많은 부분에 있어서 도움이 될 이 스포츠, 생활 스포츠 지도사 자격증 관심 있으신 분들은 취득을 하시기를 추천드리고요. 공부를 하면서 정리했던 운동생리학 자료랑 그리고 그 축구 관련 구술 면접 모든 내용이 다 들어가 있다 보면 됩니다. 어, 그 자료들이 다 있으니까 뭐 이 영상 댓글에 남겨주셔도 되고요. 여기, 여기 위에 나오는 링크 영상 댓글로 남겨주셔도 되니까 어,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이메일 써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이 시험 자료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천이십 년도 청년창업농 선정되신 분들, 그리고 십구 년, 십팔 년 선정되신 분들이 제가 만약에 제안을 했던 이런 생활스포츠 지도사 이 급, 유소년 스포츠 지도사, 노인 스포츠 지도사, 장애인 스포츠 지도사, 이것들이 교육 이수 실적에 반영이 된다면 음, 한 번쯤 본인이 좋아하는 스포츠로 도전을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날씨가 좀 풀리면 그때부터는 어, 실기시험, 리프팅, 패스, 드리블, 슈팅에 대한 영상을 어, 하나하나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